말로는 항상 그 농부라고 직업을 소개하면서도 아, 이 직업이 나한테는 어울리지 않는다, 그런 생각은 늘 하는 느린 농부입니다. 정말로 농사 짓는 손은 있는 것 같다는 생각도 해요. 왜냐하면 손이 하도 느려서 어, 제가 생각하기에도 느린데 다른 사람들이 보면 좀 웃을 것 같다, 그런 생각이 늘 듭니다. 뭐 이걸로 농사를 지어서 큰 돈을 벌어야 되겠다, 이걸로 먹고 살아야 되겠다 한 적은 없어요. 그냥 종과라는 종중의 그 땅 속에 비어 있거나 아니면 그 자풀로 뒤덮여 있을 경우는 아무래도 보기가 누가 봐도 안 좋죠. 저 스스로 봐도 좋지 않고요. 그래서 어, 농사라는 것을 반강제적으로, 반자의적으로, 반이라고 말하는 건 안 해도 그만인데 한다는 얘기고요. 타의적이지 않으니까, 그러나 꼭 하고 싶어서 하는 것이 아니니까 반자의적이라고 말을 했던 건데, 방금도 그 열심히 해서 감자를 심었는데 감자가 예쁘게 올라온 게 아니고 숨어 있어요. 그래서 그 비닐을 멀칭한 것을 다 이렇게 뚫고 다시 꺼내고 뭐 그런 일을 하는데, 아이고 허리가 아파요. 어, 구부리고 일을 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. 허리를 어, 이렇게 뭐랄까 고정핀을 수술을 한 경우라 잘 안, 안 움직입니다. 그래서 한 두세 줄 하는 것도 시간이 많이 걸려요. 뭐 신산탄 하자고 하는 건 아니고 어, 계산을 해봤어요. 땅을 만들려고 거름 사 넣고 트랙터 빌리고 또 씨 감자 사고 멀칭하고 풀 잡는다고 또 뭔가를 하고 뭐 등등등 하다 보면 결국에는 감자 그, 그 많은 양을 먹을 일이 없으니까 결국에 사서 먹는 게 가장 손쉽고 싸다, 이런 말 농사 짓는 농부이면서도 늘 말해요. 사실인 거 어떡합니까? 한다고 해서 감자 하나에 뭐, 뭐, 천 원씩, 이천 원씩 가는 건 아니고요. 요즘에는 기업농이라고 해서 아예 대규모로 기계 설비를 갖추고 인력도 다 이렇게 맞춰가지고 한 번에 잘 심고 한 번에 잘 캐고 한 번에 잘 파는 그런 기업농 정도는 이제 농사를 질만 하죠. 근데 소규모로 조금씩 조금씩 하는 사람 힘만 들고 결국에는 어, 장, 파, 내다 팔 장소도 그리고 그런 양도 안 되고 나눠 먹기 하는 거면 딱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도 입버릇처럼 말하지만 그것은 함께 하고 함께 나누는 그런 것이 된다면 어, 보람도 있고 재미도 있고 그럴 텐데 그게 쉽지 않다는 얘기예요. 그게 방법이 없을까요?